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네, 굿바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살 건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고 있는 코너인데요. 자, 첫 번째 좀 오늘 종목은 잘 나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지금 살까요?를 물어봐 주시네요. 어, 오늘은 일 퍼센트 가까운 하락으로 좀 조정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워낙 강한 요즘 중심에 놓여있는 종목 아니겠어요? 멘토님, 하이닉스 살까요?
삑 사지 마세요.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은 사서 얼마나 수익 나겠어. 아예 여기서 사든가 여기서 사는 게 낫지. 그죠? 계속 꼭대기에서 상투 잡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켜보고 있다가 주식은 언제든지 살 수 있어요. 내년에도 살 수 있고 내후년에도 살 수 있어. 근데 굳이 이 자리에서 사서 얼만큼 수익이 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좀 지켜보는 전략이 많아요. 그래서 좀 떨어지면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라고 막 얘기하잖아요. 우리 옛날에 삼성전자 분할할 때 우리 개인들 피눈물 흘린 거 아시죠? 이 년 동안 울었어. 아, 이제 막 시작해서 더 많이 갈 겁니다. 막 이래갖고 막 개인들 막 어, 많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진짜 국민 주식에서 진짜 많이 힘들게 했던 주식이에요. 개인들이요. 오만 원까지 올라갔다 이만 오천 원까지 빠지고 그다음 올라갔어. 그때 하이닉스 기억날 거예요. 다 팔으라고. 개인들 다 팔고 나니까 얼마, 얼마까지 올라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보지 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굳이 여기서 얼마나 더 수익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는 절대 안 봐요. 왜 그러냐면 메리트가 없어요. 왜 내가 사서 얼마만큼 수익이 났을까라고 했을 때 정말 시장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기 전에는 좀 관망을 해야 돼요. 그게 반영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 보는 전략. 그래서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많은, 많은 분들이 문의를 넣어주신 종목인데요. CJ CGV 오늘 뭐 한 네다섯 분 있었어요. 추가 매수도 물어보시고 신규 매수도 물어보시고 어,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최근 한 두 달 사이 힘이 없거든요. 삼만 이천 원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멘토님, 지금 구간 삽니까?
네, 이거는 제가 그 강추 종목으로 했던 종목인데 힘이 이렇게 빠져서 너무 죄송하네요. 좀 빠졌다 가서 좀 마음이 아픈데 결국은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주가가 빠지면 한 번 더 기회예요. 쓰리바닥짜리라 한 번 더 밀리면 사놓고 좀 올해 상반기까지 들고 가는 전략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강추였던 종목이어서 어, 많이 이렇게 질문이 들어올 거예요. 뭐 여러 가지 강추 종목이 있었는데 얘 흐름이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이 저점을 한번 잡으러 가는 거니까 여유가 되시면 지금 좀 더 사셔서 조금 더 엉덩이를 무겁게 갖고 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 많이 빨리 갔었으면 좋았을 건데 좀 늘어져서 너무 죄송스럽네요. 예. 그래도 이 자리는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좀 더 밀리면 좀 더 사서 끌고 가는 전략. 일단 목표는 사만 원 잡고 대응하시면 될 거예요. 종종 제가 봐드릴 테니까요. 어, 이렇게 너무 떨어졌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알겠죠? 제가 좀 더 빨리 가는 종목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그랬던 걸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다음 한 번 더 빠지면 어, 더 사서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어, 정의 내릴 테니까요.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수 가능이고요. 중간중간에 저희도 잊지 않고 점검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하겠습니다. 신일산업 체크해 볼게요. 오늘은 일 퍼센트 넘는 하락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천팔백육십 원 진행되는 이 종목, 멘토님 어떤 그림일까요?
이것도 저번에 상담했던 종목이에요. 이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이 종목 좋아요. 예. 이거는 이거 누가 만져요. 이게 만진다는 건 뭐냐면 이게 누가 핸들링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언덕배기 차트라 그래요. 그러니까 급등주 차트들은 S라인에서 나와요. 이렇게 언덕으로 이렇게 졌다가 꺾이는 자리, 이렇게 S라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언덕배기 차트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급등주 패턴에서 많이 나와요. 이렇게 예, 언덕을 주고 그냥 밀었다가 양봉 두 개 나오고 양봉 하나 나오고 쭉 끌어올리고 음봉 나오고 한번 털어내고 이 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종가로 어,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어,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하나투어입니다. 오늘 시장 대비 많이 올라요. 그리고 어, 작년에는 참 여행주도 안 좋았는데 이제 달라질 수 있을까요? 멘토님 봐주세요.
어, 이 종목은 강추할게요. <laughs> 아까 CJ CGV 때문에 떨어져서 억울하, 좀, 좀 슬프신 분들은 이걸 좀 한번 관심 있게 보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강추했던 종목은 꼭 에이에스 해드릴 테니까 너무 이렇게 떨어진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이 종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위쪽으로 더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단기적으로 봐도 한 육만 원 선까지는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라 종가로 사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강추 종목 하나투어 기억해 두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다날 들어와 있고요. 이 종목도 오늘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 기록이 되고 있는 상황이네요. 삼천백삼십오 원. 멘토님, 이 종목은 어때 보여요?
어, 제가 하지 말아라는 종목도 있어요. 이 다날이 진짜 힘들어요. 이거 다날을 매수 매도 했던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정말 힘든 주식이에요, 이거. 이 봐봐, 막 지저분하잖아요. 이게 물량이 많아갖고 단타가 엄청 많아. 뉴스 끌어놓고 땡겨버리고 그다음 그다음 밀어버리고 막 되게 힘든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규칙이 있거든요. 주가라는 거는 규칙과 패턴들이 있어요. 이 사람의 성격은 잘 안 바뀌어요. 근데 이 종목의 성격은 맨날 바뀌어요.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주식이. 쉬운 주식이 아니야. 대응하기 되게 힘들어. 그러니까 이 종목들은 아까 파라다이스 얘기했잖아요. 그것도 되게 힘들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자리는 나쁘진 않아. 근데 지금 사서 수익은 날 수 있는 자리라 어, 매수를 하되, 근데 이게 쉬운 종목은 아니니까 어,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해서 가져가면 돼요. 근데 급등 나오면 무조건 팔아야 돼, 이 종목은. 알겠죠? 그래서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날도 체크를 해드려 봅니다. 자, 다음은 신화인터텍을 볼까요? 유튜브에서 문의 넣어주셨고요. 오늘은 일 퍼센트 넘는 하락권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은 삼천오백 원대 초반이고요. 자, 멘토님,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이 종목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게 어, 이 자리는 매수 포인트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어, 이게 주가로 볼 때 일단은 삼천 장 머리가 세 개 삐죽삐죽한 게 세 개 나오면 일단은 조정이에요. 거의 조정을 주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의 중간 가격을 한번 보세요. 가격이 칠천 원이니까 삼천오백 원까지 가격 조정은 다 끝났어. 근데 얘가 옛날에 천오백 원부터 시작해서 얼마까지 올라 육천 원까지 올라왔던 시세를 강하게 낸 적이 있으니까 쉬어요. 피로감이 아직도 있어. 그럼 여기서 뭐냐면 횡보를 해. 그 다음에 뭐냐면 이 역배열에서 역배열이었잖아요. 근데 정배열을 만드는 구간이거든요. 그럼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해. 횡보를 해서 캔들이 위에 들어올 때 매수해야 돼요. 그래서 타점이 지금 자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타겟을 잡을 때 조금 이따 타겟을 잡는 게 나아요. 사천 원 위에서 매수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신화인터텍 말고 다른 종목으로 한번 가볼게요. 코콤 들어와 있고요. 육천삼백십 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일 퍼센트 넘는 상승 진행되고 있고요. 멘토님 이 종목도 볼게요. 어때 보입니까?
음, 하면 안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최소 거래량이 이게 원래 옛날에 그, 그 옛날에 한번 시세를 되게 많이 났었어요. 이 종목들이 옛날에 그냥 뭐 인기가 되게 많이 왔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은 많이 죽었어요. 소외됐어요. 근데 저기 보면 거래량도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인기가 없어. 그러니까 아예 보지 마세요. 아예 당분간 볼 준비가 아니고 거래가 없는 종목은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매수 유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기억으로는 다음 종목도 한동안 보지 말라라고 했던 종목 같은데 <laughs> 애경산업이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 자주 물어봐 주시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도 최근 한 달 사이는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긴 하는데 삼만 천오백오십 원 애경산업. 멘토님, 이제는 기회가 온 걸까요?
네, 이제는 좋네요.
오!
<laughs> 이제는 살아났어. 근데 애경산업 왜 이렇게 물어보지? 누가 추천해 준 거야? <laughs> 다른 데에서 종목 받고 저한테 상담받아요, 사람들이. <laughs> 제가 원래 종목 추천을 잘 안 해서 안 해요, 저는 원래 종목 추천을. 어, 안 하는 이유가 어, 딱 하나가 있어요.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신경 쓰여서. 이게 이 주식이라는 건 어, 어, 갑자기 안 좋다가도 갑자기 좋아져요. 그러니까 이게 대응의 영역이거든요. 뭐 주식은 예측과 대응의 영역인데 이게 대응을 제대로 못해요. 추천만 딱 해놓고 대응이 안 된다면 이게 좀 책임감이 없는 것 같아서 그 추천을 잘 안 하는데 어, 이 종목은 이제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항상 변화무쌍하게 주식이라는 건 오늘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살아났어. 지금 저점 좋아하시는 분들 매수해서 끌고 가면 돼요. 종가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타이밍 잡았습니다. 매수 가능 사인 켜고요. 다음 종목은 코렌을 볼까요? 와, 오늘 하루 변동성 장난 아니네요. 장중한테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지금은 한 삼 퍼센트대의 강세권 점검 들어갑니다. 멘토님, 이 종목은 어때요?
이거 어제 상담했던 거잖아요.
아, 그랬나요?
예, 어제 상담했던 거예요. 이천백 원, 이천이백 원 매도를 하라고 얘기했는데 팔았나 모르겠네요.
음,
어제 상담하신 분. 아마 안 파셨을 거예요. <laughs> 저는 그렇게 느껴요.
이 자리, 이 자리는 이제 윗꼬리 많이 나왔잖아요. 이 자리는 이제 조금 더 조정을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사지 마세요. 늦었어. 예, 아예 늦었어요. 이 꼬리가, 이 꼬리 길이가 되게 좋거든요. 이게 윗꼬리가 나와서 나쁜 게 아니고 이 꼬리가 길이가 되게 중요해. 이 몸통이 어디가 있냐. 이 몸통이잖아요. 얘가 종가에 이렇게 중간까지 오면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나버리면 한 번 더 밀려요. 그래서 아침에 시세를 되게 많이 냈던 건데 이 어머니 어제 통화하신 어머니 팔았나 모르겠네요. 이천백 원 잡아드렸거든요. 어, 잘 팔았나 모르겠네요. 예. 하여튼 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지나간 종목입니다. 이 종목 말고 딴 종목 갈게요. 에이프로젠제약 들어와 있습니다. 이 종목도 오늘 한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 진행됩니다. 멘토님 봐주세요.
어, 이거는 좋아요. 패턴이잖아요, 이렇게. 이 봐봐요. 이 꺾였다가 이 똑같은 패턴 들어 올렸다가 누르는 패턴, 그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틀어 올려요. 근데 이 밴드하고 이 밴드가 짧아져요. 그건 위쪽으로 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조정의 횡보 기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 횡보 기간이 짧아요. 그러면서 살짝 오늘 양봉 하나 나왔거든요. 이걸 다 커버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봐봐요. 양봉 두 개하고 훅 뽑았잖아요. 여기도 양봉 두 개 훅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다라는 마지막 종목 이 에이프로젠 제약까지요. 오늘 강추 종목 하나투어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외에 종목에 대한 팁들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전략 어, 쓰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챔콜 한 주간 또 사랑해 주시고 방송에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어김없이 찾아뵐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